안녕하세요. 지리산 유기농 밥상입니다. 나무꾼은 이 밭에 나왔습니다. 이제 봄농사 준비를 해야 되니까 작년에 쓰고 남은 이 비닐을 수거를 해야 됩니다. 작년에 이런저런 일로 가을 농사를 안 지었더니, 못 지었더니 이렇게 잡초가 무성합니다. 이 잡초 제거하고 또 하려면은 아마 꽤나 힘이 들겠죠. 농사일이 다 그렇잖아요. 좀 연속해서 농사를 지어야 이 잡초라든가 이 밭 관리가 쉬워지는데, 이런 이유 저런 이유로 농사를 한 해 쉬게 되면은 그 다음 해에 농사를 짓기가 상당히 힘이 많이 듭니다. 특히 농사 짓고 남은 부산물, 이 비닐 제거하는 게 일손이 많이 갑니다. 농사일 중에 가장 좀 번거로운 작업이라고 할까요? 하기 싫은 작업이 이 잡초 방제용 비닐을 제거하는 작업입니다. 특히 제가 작업을 해보니까 이 옥수수 심었던데요. 하면은 이렇게 옥수수 뿌리가 비닐로 뚫고 들어가면 이렇게 뭉쳐버리면은 참 이 비닐 제거하기가 쉽지 않거든요. 옥수수를 올해도 좀 많이 심으려고 그러는데 고민이, 이 비닐 멀칭을 안 하면은 잡초 때문에 일이 너무 힘들 것 같고, 비닐 멀칭을 하게 되면은 나중에 이 비닐 걷을 때 너무 번거롭고 어느 게 좋을지 잘 모르겠습니다. 어떻게 작업을 할지 아직 확실하게 결정을 내린 것도 아니고요. 그리고 또 하나, 작년에 여기 옥수수 수확을 하고 난 다음에 2차 작물을 안 심었거든요. 이런저런 이유로. 그러다 보니까는 제때에 이 비닐 멀칭을 걷어내지를 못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비닐을 걷어내려니까 일이 잘 안됩니다. 참 이러다 보면은 이 불욕, 이걸 불로 탁 태워버리고 싶은 유혹이 참 강한데 <laughs> 산불 날 염려 때문에 그렇게 할 수는 없고, 농사가 어떤 농사든지 잡초를 얼마만큼 효과적으로 억제하느냐가 제일 중요한데, 폐비닐 버리려고 왔습니다. 아이고, 거두니까 많은데 아직 남은 게 이 정도는 남아가 있을 겁니다. 농사를 짓고 나면 빨리빨리 버려야 되는데 차가 없으면 참 버리기가 어렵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아버지가 농사 지으면서 여기 계속 쌓여 있어 갖고 한 언젠가 이만큼 걷어냈는데 아직도 다 걷어내려면 이것만큼 또 나올 겁니다. 그래도 이렇게 이 폐비닐을 버릴 때가 있어서 정말 다행입니다.